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이 공간에서 이렇게 귀한 인연으로 만나게 되었습니다. 우리 돼지띠 분들이 지닌 따스함과 깊은 마음은 언제나 주변 사람들에게 안도와 기쁨을 선물합니다. 때로는 내가 가진 순수함과 부드러움이 오히려 세상의 거친 바람에 흔들리는 순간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안에 있는 고요하고 강한 수의 기운은 다시금 중심을 회복하게 해줍니다. 이번 음력 2025년 7월 계미월은 그러한 회복과 새 출발의 문이 열리는 시기입니다. 이달에는 감정이 깊어지고 고민이 많아질 수 있지만 그 안에 이미 귀인을 부르는 따뜻한 기운이 깃들어 있습니다. 이 시간을 통해 스스로를 더 깊이 들여다보고 잊고 있던 가능성을 발견하길 바랍니다. 이번 달 주요한 날짜와 그 기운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음력 7월 6일 기사일입니다. 기사일은 토와 화의 기운이 돼지띠의 수를 눌러서 마음이 쉽게 답답해지고 생각이 복잡해지기 쉽습니다. 사주에서 토는 현실의 압박과 책임을 상징하며 화는 그 압박을 더욱 뜨겁게 만듭니다. 이날은 부드러운 대화보다 논쟁이 커지기 쉽고 특히 뱀띠나 원숭이띠와의 만남에서 의견 충돌이 일어날 가능성이 큽니다. 중요한 계약이나 결정을 미루고 대신 스스로를 다독이며 휴식을 취하시면 좋겠습니다. 공간에 아이보리나 베이지 계열을 두면 토화의 긴장을 완화하고 마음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동안의 피로가 몰려올 수 있으니 충분히 휴식하며 재충전하는 하루로 삼아보세요. 음력 7월 10일 계유일은 돼지띠에게 한층 밝고 명확한 기운을 불러옵니다. 계수는 여러분의 본 기운과 닮은 무의 에너지라 머리가 맑아지고 사고력이 깊어집니다. 유금의 기운은 재물과 현실적 성취를 이끌어내기 때문에 이날은 문서, 계약이나 중요한 협력에 유리합니다. 다만 금이 지나치면 고집과 냉정함이 강해져서 상대방을 배려하는 마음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오늘만큼은 내 생각을 조금 내려두고 상대방의 입장을 넉넉히 받아들이면 더 큰 성취로 이어집니다. 행운의 색상으로 짙은 녹색과 청록색을 추천드립니다. 목의 기운이 금의 냉철함을 부드럽게 풀어주고 돼지띠의 따뜻한 수와 연결되어 좋은 순환을 이루게 됩니다. 음력 7월 15일 무인일은 새 계획을 시작하고 추진력을 발휘하기에 최적의 날입니다. 무토는 여러분에게 중심과 단단함을 부여하고 인목은 새로운 성장을 상징합니다. 돼지띠의 수기운이 목을 길러내는 형국으로 계획을 구체화하고 새로운 도전을 시도하기에 좋습니다. 이날은 특히 호랑이띠와 말띠 인연이 귀인이 되어 조언과 협력을 아끼지 않을 수 있습니다. 조금 용기를 내어 자신을 드러내고 주도적으로 움직이시면 숨겨진 재능이 빛을 발하게 됩니다. 연두색 소품이나 의상을 활용해 목의 생동감을 보태면 자신감과 추진력이 더욱 커집니다.
음력 7월 23일 병술일은 현실적 책임과 고민이 커지기 쉽습니다. 병화는 의식과 깨달음을 상징하며 술토는 책임과 무게를 뜻합니다. 돼지띠에게는 이 기운이 심리적 부담감으로 다가올 수 있지만 이는 지난 시간 동안 쌓아온 노력이 결실로 향하는 과정입니다. 불필요한 걱정을 줄이고 내가 걸어온 길에 대한 신뢰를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이날은 사소한 오해를 크게 만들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 차분히 일정을 점검하고 필요한 조율을 하는데 시간을 써보세요. 베이지나 크림톤 색상을 두르면 화의 예민함을 완화하고 토의 든든한 안정감을 불러옵니다. 이달에 기운을 주는 띠로는 토끼띠, 양띠, 호랑이띠가 있습니다. 토끼띠는 목의 부드러운 기운으로 돼지띠의 수를 잘 받아주어 협력과 화합의 기운을 높여줍니다. 양띠는 토의 따뜻한 품으로 돼지띠의 물이 너무 흘러넘치지 않도록 중심을 잡아줍니다. 호랑이띠는 강인한 목의 추진력이 돼지띠의 부드러움과 만나 더 큰 성취를 만들어냅니다. 이들과의 교류가 늘어나면 마음이 한결 든든해질 것입니다. 반대로 상극의 띠는 뱀띠와 원숭이띠입니다. 뱀띠는 돼지띠와 정반대의 자리에 있어 사주에서 해충이 일어나 갈등과 충돌을 유발합니다. 중요한 일을 상의하거나 공동으로 추진할 때는 신중한 조율이 필요합니다. 원숭이띠는 금의 기운이 강해 돼지띠의 감정을 차갑게 만들고 이해의 폭이 좁아지기 쉽습니다. 이 시기에는 이들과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이번 달 행운의 색상은 녹색, 청록색, 연두색, 아이보리, 베이지입니다. 녹색 계열은 돼지띠의 수기운과 목의 생장력을 연결해 새로운 기회를 끌어옵니다. 청록색은 감정의 깊이를 맑게 하고 숨겨진 아이디어를 표면으로 끌어올립니다. 연두색은 신뢰와 화합을 상징하며 대인관계에서 좋은 기운을 돕습니다. 아이보리와 베이지는 화와 토의 긴장을 중화하고 마음의 안정을 불러오기에 특히 계미월에 적합합니다. 작은 소품 하나라도 이 색을 곁에 두시면 사소한 일에서부터 큰 흐름까지 차분히 정돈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제 이번 음력 2025년 7월 돼지띠 여러분의 재물운과 건강운 그리고 대인관계운에 대해서 더 깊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재물운부터 살펴보면 계미월은 물과 흙의 기운이 서로 조화를 이루는 달입니다. 돼지띠는 본래 수의 기운을 타고났기에 재물운은 감정적 안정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번 달은 급하게 수익을 쫓기보다는 그동안 쌓아온 신뢰와 관계에서 재정적 기회가 들어오는 흐름입니다. 특히 음력 7월 10일 계유일과 음력 7월 15일 무인일에는 금전과 관련된 문서나 계약이 성사되기 좋으며 지인의 소개나 중개를 통해 예상하지 못했던 재물이 흘러올 수 있습니다. 다만 기사일이나 병술일에는 주변에 재정적 책임이 크게 다가와 부담이 커질 수 있습니다. 이때는 잠시 멈추어 어디에 에너지를 쏟아야 할지를 재점검하시면 좋겠습니다. 재물운을 더욱 북돋우려면 평소 사용하는 지갑이나 문서, 폴더에 청록색이나 연두색 리본 혹은 작은 장식을 달아두세요. 목의 기운이 수의 생기를 돕고 금전적 귀인을 불러들입니다.
건강운은 계미월의 토화 기운 때문에 소화기나 위장, 피로 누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무인일 전후에는 일정이 바빠지며 몸이 예민해질 수 있고 병술일에는 근골격계 통증이나 신경통이 일시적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돼지띠는 수의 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습하거나 냉기가 많은 환경에서 몸이 쉽게 무거워집니다. 이달에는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으로 순환을 도우시면 좋겠습니다. 또한 집안에 관엽식물을 두거나 아침에 창문을 열어 햇볕을 충분히 들이면 토화 기운의 균형이 잡혀 활력을 유지하기가 한결 수월해질 것입니다. 대인관계운은 유난히 감정의 깊이가 커져서 예민해지기 쉬운 달입니다. 돼지띠는 본래 부드럽고 정이 많은 성향이지만 이달에는 무심한 말에도 마음이 크게 흔들릴 수 있습니다. 특히 뱀띠나 원숭이띠와의 관계에서는 오해나 긴장이 높아질 수 있으니 큰 결정을 함께하기보다는 조율과 거리를 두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반면 토끼띠, 양띠, 호랑이띠는 여러분의 마음을 자연스럽게 헤아려주고 조언을 아끼지 않으니 이들과의 만남이 귀인운으로 이어지기 좋습니다. 어려운 순간에는 이분들에게 작은 고민이라도 털어놓아 보세요. 진심 어린 위로와 조언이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이번 달 행운의 색상과 사주적 의미를 조금 더 깊이 해설하겠습니다. 녹색과 연두색은 목의 기운을 품고 있어 돼지띠의 수기운을 순환시키고 생명을 돋우는 작용을 합니다. 물이 너무 고이면 때로 정체되고 답답함으로 변하기에 목의 기운으로 흐름을 다시 살려야 합니다. 청록색은 수와 목이 조화를 이루는 색상으로 머릿속의 복잡한 생각을 정리하고 새로운 아이디어와 직관이 깨어나게 합니다. 아이보리와 베이지는 토의 안정감을 품고 있어 화와 토가 강해지는 기사일 병술일의 예민한 긴장을 중화해줍니다. 이 색들을 일상 공간이나 의상, 소지품에 의식적으로 활용하면 감정의 균형과 운세 흐름이 한결 부드러워질 것입니다. 길일로 추천드린 날짜들은 각각 의미가 뚜렷합니다. 계유일은 냉철한 금의 기운이 돼지띠의 수와 조화되어 계약과 협상에 유리합니다. 무인일은 목의 성장과 추진력이 돼지띠의 부드러움과 만나 새로운 계획을 구체화하는 힘이 됩니다. 반대로 기사일과 병술일은 사주적으로 토화가 과해 긴장이 쌓이기 쉬우니 중요 업무는 되도록 피하고 내면의 재정비에 집중하시면 좋겠습니다. 또한 이번 달 기운띠와 상극띠에 대해서 사주 관점의 배경을 조금 더 설명드리면 돼지띠는 해수의 기운이 본자리입니다. 사주에서 목은 해수를 생해주고 토는 해수를 제어합니다. 따라서 토끼띠와 호랑이띠의 목 기운은 여러분에게 힘과 귀인을 주지만 뱀띠는 해충의 충을 이루어 본질적 충돌을 일으킵니다. 원숭이띠는 금의 기운이 해수를 극해 감정적 거리를 만들 수 있으니 가깝게 지내더라도 신중히 대화를 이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어 사람들과의 관계에 작은 배려를 더하시면 오해를 줄이실 수 있습니다. 건강의 측면에서도 목과 토의 균형이 중요합니다. 이번 달에는 체력 회복과 순환을 돕기 위해 따뜻한 차를 드시거나 가벼운 산책으로 기운을 돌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녹차나 생강차는 몸의 습기를 걷어내고 사주의 순환을 부드럽게 합니다. 잠들기 전에는 연두색이나 아이보리색이 포함된 이불이나 쿠션을 곁에 두시면 목의 생장력이 수와 조화를 이루어 몸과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작은 공간에라도 이 색들을 두시면 긴장이 한층 완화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돼지띠 여러분, 이번 달은 오랜 고민의 해답이 열리고 새로운 도전의 문이 열리는 시간입니다. 그 길이 두렵게 느껴질 때도 분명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두려움 너머에 그동안 노력해온 자신이 빛나고 있습니다. 어떤 순간에도 스스로를 귀하게 여겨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따뜻한 기운이 전해지길 마음 깊이 기도합니다. 소원이 있으시다면 이 영상 아래 댓글로 편하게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바라는 간절한 마음에 기운을 더해드리겠습니다. 덕분에 저도 늘 감사하고 큰 용기를 얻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마음을 나눠주세요. 언제나 이 공간에서 당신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오늘도 평안과 기쁨이 머무시길 기원합니다.